알렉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미니 태엽 카트를 직접 만들어보는 시간을 함께 할 거예요. 생각만 해도 정말 신나지 않나요? 그럼 우리가 만들 카트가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눈을 크게 뜨고 집중해서 보세요. 봤어요? 못 봤어요? 자, 그럼 다시 한번. 이번엔 봤죠? 아니, 못 봤다고요? 그럼 다시 한번. 이제 봤죠? 맞아요. 미니 태엽 카트는 생각보다 빠르답니다. 이제 우리가 함께 차근차근 만들어 보기로 해요. 준비되었으면 Let's go! 우리의 미니 태엽 카트가 바로 이 작은 상자 안에 있습니다. 상자를 열어 안에 들어있는 내용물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세 영역으로 나눠서 좌측부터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좌측 상단을 보면 작은 볼트가 열 개가 있고 기역자로 생긴 무언가가 있습니다. 이 물건에 대해서는 잠시 후에 보다 자세히 설명을 하겠습니다. 그 아래에는 고무링 네 개와 바퀴 네 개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중앙을 보면 카트를 보호하는 앞, 뒤 범퍼와 좌우 가드가 있습니다. 이 부품들은 쓰리디 프린팅으로 만들어졌습니다. 그리고 가운데에는 엠디에프 소재의 카트 프레임이 있습니다. 카트 프레임의 경우 레이저 커팅으로 만들어졌습니다. 마지막으로 우측을 보면 육각 서포터가 총 세 개, 바퀴축 한 개, 프로펠러 한 개, 그리고 우리 카트의 주인공 엔진 역할을 하는 태엽 기어박스가 보입니다.
그럼 바디와 엔진을 조립하겠습니다. 바디는 레이저 커팅을 이용하여 만들어진 엠디에프 프레임 네 조각과 쓰리디 프린팅을 이용하여 만들어진 앞, 뒤 범퍼, 좌우 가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먼저 좌우 가드와 바퀴축을 준비해 주세요. 가드의 좁은 부분에 구멍이 뚫려 있는데 이 부분으로 앞바퀴축이 지나가게 됩니다. 바퀴축을 결합했을 때 잘 움직일 수 있도록 살짝 구멍을 넓게 확장해 주세요. 이제 좌우 가드의 준비가 끝났습니다. 엠디에프 프레임과 육각 렌치 볼트, 기역 모양의 금속을 준비해 주세요. 기역 모양의 금속에 대해 설명을 하겠습니다. 살펴보면 육각형 모양으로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육각 볼트를 조이거나 풀을 때 사용하는 도구가 되겠습니다. 육각 렌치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데 다른 이름으로는 앨런 렌치라고도 합니다. 그 이유는 앨런 매뉴팩처링 컴퍼니가 처음으로 설계하고 생산했기 때문입니다. 엠디에프 프레임의 경우 두 개가 한 쌍으로 좌우 대칭으로 조립하도록 설계가 되었습니다. 자세히 보면 모양이 같아 보이지만 조금 다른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이 부분이 태엽 기어박스를 고정시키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모양에 따라 일 번과 이 번으로 나누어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은 바디의 안쪽에, 이 번은 바디의 바깥쪽으로 향하게 정렬합니다.
우리가 주의해야 할 점은 바디의 좌우를 구별하여 일 번, 이 번 프레임과 좌우 가드의 방향을 확인한 후 결합해야 합니다. 저는 우측부터 결합하고 그 다음 좌측을 결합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태엽 기어박스와 작은 육각 서포터를 준비해주세요. 앞, 뒤 범퍼를 결합하면서 태엽 기어박스를 함께 결합합니다. 앞서 준비한 가드가 부착된 좌우 프레임 중 우측 프레임의 바디 안쪽을 향하도록 육각 서포터를 결합합니다. 좌측 프레임에는 앞뒤 범퍼를 먼저 결합합니다.
좌우 프레임 사이에 태엽 기어박스를 위치할 차례입니다. 태엽 기어박스를 한번 살펴볼까요? 태엽이 잘 감겨있는 것도 있고 그렇지 않고 위치가 틀어진 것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걱정하지 마세요. 손으로 가지런히 정렬을 해주면 됩니다. 태엽 기어박스를 가운데에 두고 좌우 프레임을 결합합니다. 천천히 육각 렌치를 사용하여 육각 렌치 볼트를 조여주세요. 이제 바퀴와 타이어, 바퀴축을 결합합니다. 먼저 바퀴의 고무링을 모두 끼워줍니다. 고무링이 타이어가 되는 셈입니다.
태엽 기어박스에 뒷바퀴 축이 있으니 좌우의 바퀴를 결합해 줍니다. 양쪽을 동시에 결합해야 쉽게 잘 결합할 수 있습니다. 바퀴축을 카트의 바디 앞부분에 결합합니다. 앞서 가드에 난 바퀴축 구멍을 넓혀뒀기 때문에 잘 통과할 겁니다. 이제 남은 육각 서포터 두 개를 좌우측에 먼저 넣습니다. 육각 서포터를 넣는 이유는 바퀴가 좌우로 틀어지지 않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마지막으로 바퀴를 결합합니다. 이번에도 양쪽을 동시에 결합합니다. 자, 이제 우리에게 남은 건 프로펠러 하나인데요. 먼저 태엽을 감아 바퀴가 얼마나 잘 구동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아주 경쾌한 소리를 내며 태엽이 동력으로 전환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태엽 기어박스를 살펴보면 위로 향한 작은 축이 있습니다. 태엽에 의해 바퀴가 돌 때 함께 돌아가도록 연결이 되어 있는데요. 우리가 프로펠러를 이곳에 결합할 때와 하지 않을 때에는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이건 여러분이 관찰을 통해 확인해 보길 바랍니다. 카트를 모두 조립하였으나 잘 주행이 되지 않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 앞 바퀴축에 문제가 있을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이것을 잘 보고 문제를 해결해 보세요. 힌트, 마찰력.
완성된 카트를 가족과 친구들에게 자랑해보세요. 목적지까지 누가 정확하게 달려가는지, 누가 더 빨리 달리는지 경주해보세요. 쓰리디 모델링과 프린팅을 통해 나만의 카트로 새롭게 꾸미는 즐거움도 누려보세요. 더 신나고 재미있는 융합 maker 키트로 또 만나길 기대합니다. 바이바이.